일로. 야, 따 무슨 혓바닥이 막, 어? 우와. 요로 죽겠냐? 어, 이 새끼야? 오, 눈에 저 레이저 나오는데? 일로 와봐. 이 새끼, 혓바닥 대봐. 혓바닥 내봐. 내봐, 새끼야. 혓바닥 내봐. 어, 내봐. 내보라고. <laughs> 내보라고. 어, 혓바닥 내보라고. 야, 혓바닥 내봐. 죽는다니. 어? 어, 야, 혓바닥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혓바닥 넣어. <laughs> 이거 뭐냐고, 새끼야. 혓바닥 이거 안 넣어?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응? 야, 혓바닥 이거 뭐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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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혓바닥 이거 뭐냐고, 새끼야. 응? 어, 새끼 혓바닥 진짜. <laughs> 어, 무섭디. 와. 야, 이 혓바닥의 의미가 뭐야? 대봐. 대봐, 새끼야. 응? 아이고, 새끼 이거. 아휴, 디다. 아, 뭐 웃기네, 진짜. 어? 어쭈쭈쭈쭈쭈. 일로, 일로 와봐. 응? 힘들어도 새끼, 아빠 부르고 와야지. 일로 와봐. 야, 야, 힘들어도 아빠 부르면 와야지, 임마. 자식아, 그래. 혓바닥 내밀고. 빨리 와. 꼬리 흔들어. 그렇지. 응? 엄마 힘들어도 임마. 아빠가 부르면 와야지, 임마, 자식아. 어, 이 혓바닥, 어이, 침 봐라, 이게. 아우, 진짜. 어, 새끼. 야, 일로 와봐. 혓바닥 대봐.
응? 혓바닥 대봐. 대봐. 새끼야, 혓바닥. 뭐야, 이거? 혓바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응? 자식아. 응? 뭐 힘들다고, 새끼야, 임마. 혓바닥을, 새끼야, 임마. 어, 이렇게 늘어뜨리고, 새끼야, 임마. 어, 그러기 있기 없기. 이 새끼, 이거, 진짜. 똑바로 해. 산책하는 게 힘들지? 마, 세상에 쉬운 거 없다. 아이고, 디라. 어우, 더워라. 어. 다음부터 산책 가지 말고 하지 마. 응? 놀러 자. 보자, 원샷. 응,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야, 이 새끼가 진짜. 알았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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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일로.